밥은 매일매일 먹었으면.
네. 매일매일 먹었으면 좋겠지.
Lost track of the forest through the trees, forgot what I was chasing. Spent so many nights living out at sea that my heart is gone vacant. And everybody who was close to me all stayed on dry land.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땡! 이게 뭐죠? 아밀리아 이모가 만든 가방이야.
안녕하세요. 여기는 엄청 귀여워.
대박이지? 너무 잘 어울려 근데.
어머!
야, 대박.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엄청 귀여워.
나 이거 갖고 싶어, 이 가방. 이 가방도 잘 어울려.
오, 이 가방 진짜 안에 넣어도 돼.
안에 넣을 수 있어. 이모 고마워요 해지.
이모 고마워요.
<laughs> 이모 짱 아니냐 진짜? 이런 거 어떻게 만들었냐? 짬뽕. 아밀리아는 바비 타임. 아밀리아 뭐 먹을 거죠?
Don't look at her, she's changing.
예. 바비도 먹여라. <laughs>
바비도 피자 있는데 안 가져왔어.
바비도 피자 있어 너 원래? 하나 둘, 하나 둘, 더 빠르게! 하나 둘.
있는데
아밀리아 것만 정해져 있대. 엄마랑 진영이 이모는 뽑아야 돼.
이게 뭔지 몰라.
아밀리아 거 뭔데?
아밀리아 건 아밀리아가 이거 그냥 정해줘, 아무거나 둘이.
셋이? 만두 이모까지?
아밀리아가 뽑는 거야?
어떡해.
뭘까?
떨려.
이거는 쿠팡에서 났어.
이거 네가 만든 재활용한 거야.
<laughs>
만든 거일 것 같아. 포장지를 못 사갖고 재활용한 거야.
뜯어봐. 잘했네.
아!
뭔데?
알았어. 알았어, 나. 아밀리아만 고를 수 없는 이유가 있어.
뭐야?
사이즈가 있으니까. 근데 내가 다 큰 사이즈로.
멋지고. 이 센스쟁이.
하나, 둘, 셋.
<laughs> 그렇게 하는 거야?
나 왜 생각을 못했지?
컨셉? 졸려요?
여러분, 이거 샀어요.
이모가 사줬지요. 뽑기 게임.
그리고 여기 안에 작은 공들 6개니까 다른 노래도 돼요. 그리고 이거 안에 다른 좀 작은 사탕 너무 많이 작은 거 아닌데 그땐 사탕 여기 안에 넣고 해도 돼.
그거 너무 좋은 게임, 재밌을 게임일 것 같아.
우리가 멘토스하고 멘토스 할까?
좋은 생각이야, 멘토스. 아빠랑 해보자. 아빠랑 가서.
여러분, 아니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왜? <laughs>
오!
미니 케이크들 엄청 많이 있어.
우와, 저거 진짜 예쁘게 생겼다. 저거 여러 가지만 다 있는 거야. 진짜 달라.
카타르에서 없는 거 되게 많아.
I can see my shooting star cake there.
아무리 shooting star 이거는 카타르 없잖아, 이 맛도.
어. 우리 외숙모가 이거 한 번 사주셨는데 엄청 맛있으니까 이게 엄청 맛있어.
좋겠다. 이 맛 알려줬지.
잘 주네. 이거는 이모가 덜어줄게. 그럼 또 줘.
빨리 달래, 표정이. <laughs> 입 안에다 좀 더 넣어줘봐.
어이. <laughs> 입 안으로 쑥 한 요 정도까지 넣어줘. 아이, 이?
더 쑥 들어가 안으로 쑥 스푼을 조금 더 넣어줘봐.
애기가 앞으로 올 수가 없어.
어.
함박 웃음을 짓는데?
이런 소리도 내줘봐, 아멜리아.
언니 되게 집에서 먹어보니까 내려놓기 멋있다.
아빠도 좋아해?
아빠 엄청 좋아해.
아빠만 남자.
너 아는 게 뭐야?
<laughs>
하나도 없지. 하나도 없는데 영쟁이 우리 이거 같이 쓰고 찍는 거예요?
Lost track of the forest through the trees, forgot what I was chasing. Spent so many nights living out at sea that my heart is gone vacant.
아이고 너무
<laughs> 재밌겠다.
요.
이제 언니 빨리 불러오자.
Everybody was close to me, all stayed on dry land. So now I'm driving back on Interstate West. I just gotta feel something. Not gonna wait till the morning, because something's gonna change
우와, 하나씩 하나씩 나왔어.
And one of me.
my mind.
우와, 예쁘게 나왔다, 우리.
I don't wanna change my mind.
Except for that one. You were just complaining 5 seconds ago. I just acting for the camera.
아니 진짜 근데 예쁘게 나왔어. 이게 이렇게 사진이 나오니까 더 예뻐.
I would walk away from the spotlight for the good life.
뿜뿜뿜뿜뿜 뿜뿜뿜 뿜뿜. 아니 엄마 아빠가 결혼하기 전에 여기 엄청 많이 왔었어요. 알아요?
예?
<laughs> 아니고요.
너무 5 seconds ago.
아멜리아는 배고파서 계속. 저기 갈비라고 써있는데? 저기 바로 앞에 갈비.
너무 달라.
갈비에 빠지다. 갈비.
아, 갈비.
아, 갈비집 드디어 찾았다.
바지다.
맛있나요? LA 갈비입니다. 된장찌개 보글보글보글. 기분 좋아요. 밥 먹을 때 이렇게 행복해하다니. 아깐 짜증내더니. <laughs>
Just 갈비 매일매일 먹었으면.
네, 매일매일 먹었으면 좋겠지. 돼지 갈비가 제일 맛있어.
돼지갈비 아니야?
돼지 갈비인 것 같아.
아니?
카타르에서 먹었던 건 소야. 돼지가 더 맛있는 것 같지?
네. 소 갈비 엄청
소도 맛있지?
갈비 매일매일 먹었으면.
네, 매일매일 먹었으면 좋겠지. 돼지 갈비가 제일 맛있어.
돼지갈비 아니야?
돼지 갈비인 것 같아.
아니?
카타르에서 먹었던 건 소야. 돼지가 더 맛있는 것 같지?
네. 소 갈비 엄청
소도 맛있지? 밥이 고기보다 더 많은 것 같아. 너무 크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This is how I make sand.
그 아밀리아 그렇게 쌈 만드는 거야?
이거는 내 거예요. 이건 엄마 거예요.
맛있게 먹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
Even the cream is good.
맛있어? 그러면 엄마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라이브 콘서트 하고 있어요. 엄마는 BTS 할 거예요. 그때 저는 무슨 노래 할지 못하니까 저는 엄마처럼 BTS 할 거예요. 그땐 똑같은 노래.
무슨 노래? BTS?
몰라. Savage Love. Savage Love.
어.
타이프.
버터 할까? 불타오르네? Fire?
Yeah, no.
English song이잖아.
Oh, I want the Savage Love. Quite loud. Oh, no, no. Oh.
우와! Smooth like butter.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그 웃기게 막 삼촌처럼.
I don't know.
Breaking into your heart like that. Ooh! Hot like summer, making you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Get it, let it roll. Woohoo! 점수는 안 나오나 봐. 아! 점수 55점이야. <laughs> 점수 너무 낮아.
엄마 엄청 잘 못했어.
그래, 너무 못해서.
Smooth like
오늘 그러면 영어 노래 찾아봐. 그럼 니는 왜 안 하고 나한테 못한다고 하냐?
안 하고 싶었어. 엄마 너무 시끄러워.
노래. 너 영어 노래 뭐 있어? 여기 팝송 되게 많아. 너가 아는 거 말해봐. 내가 찾아줄게.
I don't want to sing, especially not in front of them.
아이. 그럼 끌게.
To do. Oh, I wanna sit right here, right here, chilling with my friends for another year. I would walk away from the spotlight for the good life. Oh, come on, turn your hate into poetry, pain into power, enemies to friends, and your minutes into hours. I would walk away from the spotlight for the good life, for the good life.
Thank you for watching. Good night.
Rosie's made a little game for me. You know how parents at Easter put eggs in the garden for the children to hunt and find? Well, Rosie does that with me. Only these ones, what we call Rosie eggs, need gloves to find. Let's find some Rosie eggs. The cat, on the other hand, stays out all day, comes in only when she wants some food and when she needs a toilet. Thank you, Lily. Mess makeup. So, let's go find the Rosie eggs. So exciting, exciting, exciting. Where are your Rosie eggs, Rosie? Rosie, where are the Rosie eggs? Rosie, there's one. There's a Rosie egg. Oh, the fun we have. Oh well. Time to do the Rosie egg. Bye-bye.